우리는 민트초코!
아니, 민트 초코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민초들.
그게 뭐죠?
민초란 민중을 잡초에 비유하여 이르는 말로 아무리 밟아도 죽지 않고 일어나는 민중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오, 그리고 민트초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란 뜻이기도 하죠.
혹시 민트초코 좋아하시나요?
그럼 너 내 동료가 되라.
팀원을 간략히 소개해드리면 저, 현아, 그리고 여여, 그리고 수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여.
저는 그래픽 디자이너, 영상 디자이너로 프로젝트에서 콘텐츠 제작을 주로 맡을 예정입니다.
여여는 환경 캠페인에 다수 참여한 경험이 있고 이번 프로젝트에서 콘텐츠 기획을 주로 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 수영은 지역아동센터에서 기후위기의 심각성과 그 대응을 교육하는 마을 활동가입니다.
마구 버려지는 비닐봉투는 그 자체로 해양 동물들의 목숨을 앗아갈 뿐만 아니라 그 생산, 폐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때문에 기후위기에 큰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시장에서 비닐봉투가 재사용될 수 있도록 플라스틱 정거장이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이름은 거창하지만 알뜰살뜰한 가정집이라면 다 있을 법한 비닐봉투 정리함을 시장에 옮겨놓자는 아이디어입니다. 플라스틱 정거장을 시장에 걸어 시민들에게 새 비닐봉투와 재사용 비닐봉투 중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비닐봉투를 한 번 쓰고 버리지 않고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제작 예정 중인 영상은 창신시장과 성대시장을 무대로 할 예정입니다. 두 시장을 찾아가 상인과 소비자를 인터뷰하고 플라스틱 정거장을 설치하고 그것이 잘 운영되는지 모니터링까지 할 계획입니다. 시민들이 비닐봉투를 재사용하는 것을 시작으로 자원순환의 중요성을 인식함으로써 일상생활 속에서 기후위기 대응 행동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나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요새 정말 멘붕입니다. 시베리아, 남유럽, 캐나다, 캘리포니아의 산림이 동시에 불타고 영국, 독일, 이탈리아, 터키, 인도까지 홍수 피해가 아주 심각합니다. 중국 장저우시는 1년 강수량이 24시간 만에 쏟아졌다고 하죠. 우리나라도 폭염으로 인해 밖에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거나 피난민이 되었습니다. 플라스틱은 제작에서 폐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탄소를 배출합니다. 석유에서 추출되고 석유로 운송되며 소각 시에는 당연히 탄소가 배출됩니다. 모로코는 2009년 검은 비닐봉지를 시작으로 2016년 7월부터는 모든 비닐봉지의 생산, 수입, 유통을 차단했고 인도네시아 반자르마신은 2016년 인도네시아 최초로 비닐봉지 사용 금지 후 비닐봉지 사용량이 80% 감소했다고 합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도 공공행사에서 생수 판매 및 배포 금지, 식수대 의무화, 스티로폼, 재활용 및 퇴비화 불가능 포장재 사용 금지, 비닐 포장지, 빈백 완충제로 플라스틱 금지 등 플라스틱 규제에 진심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현재 한국의 플라스틱 규제는 어떨까요? 서울시는 2019년 4월 1일부터 대형마트를 대상으로 일회용 비닐 사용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재래시장은 어떨까요? 실제로 민초들은 제로 웨이스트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쓰레기 좀 덜 만들려고 장바구니와 용기를 바리바리 싸들고 시장에 가서 장을 보면 우리가 용기를 꺼내는 손보다 비닐봉투를 뜯는 상인분들의 손이 더 빨라서 실랑이를 하게 된 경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시장부터 바꿔보자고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새 비닐봉투가 아니라 플라스틱 정거장에서 재사용 비닐봉투를 선택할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2030년 전 업종에서 비닐봉투를 사용 전면 금지할 것이라고 예고하였는데 2030년이 아니라 2022년에 시행되어야 한다고 캠페인할 계획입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에도 올리고 플라스틱 정거장을 설치할 동작구와 종로구의 지자체장, 환경노동위원회 국회의원과의 면담도 요청하여 비닐봉투 사용 금지가 좀 더 빨리 시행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민트초코잖아요. 그래서 민트초코가 근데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거든요. 사실은 이 기후위기 관련 이슈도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파급력 있고 두터운 팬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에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습니다.